오늘은 제가 옷이 색다르죠. 여동생이 사줬어요. 곰돌이, 바지도 곰돌이에요. 보여줄까요? 바지도 곰돌이야. 보여줄게요. 이거 보이죠? 오늘은 옷 샀다고 자랑하려고 영상을 켰어요. 개 끌고 오느라 힘들었어요. 베란다 마루지 이름이. 마루를 끌고 오느라 힘들었어요. 오줌을 여러 번 싸더라고요. 한꺼번에 모아서 쌀 것이지 찔끔찔끔 싸는데 정말 기분이 좋진 않았어요. 어쩔 때는 강아지들이 시려울 때 다리 한 짝이 되잖아요. 근데 다리 한 짝 들 때 미안하지만 시가 안 나오는데도 든 적이 있어요. 그걸 보고 뭐라 하지? 아무튼 그럴 때는 말려야 된다고, 습관 들면 병 된다고 하더라고요. 그 뭐지 나뭇가지에 거기가 거시기를 찔리면 어떡하냐고 여동생이 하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제가 오늘 옷 자랑하려고 영상을 켜게 됐습니다. 옷 자랑!